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BMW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530e 차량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의 퍼포먼스 게이지가 어떻게 이제 작동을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엔진 시동 상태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엔진 시동이 off가 되면은 핸들이 같이 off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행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보여드리면 쭉 가서 전기 모드가 들어갔고요. 지금 게이지가 바로 off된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주행을 쭉 천천히 연비 주행을 할 때는 일반 하이브리드 지금 전기 차량처럼 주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내가 고속도로 진입이나 아니면은 좀 기분을 내서 달리고 싶다, 혹은 paddle shift 이용해서 내 수동 주행을 해보겠다, 이렇게 진입을 원하시면 여기에서 이제 엔진 시동으로 하고 바로 ON이 되죠. 이렇게 해서 주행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기본 하이브리드 차량들도 모두 적용이 가능하시고, 이렇게 현재 상황에 맞게 전기 모드와 엔진 모드 그리고 paddle shift 이용하면서 즐거운 카 라이프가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오, 폭발이 장난이 아니네요. 차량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쭉 부드럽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가 차량을 또 주차하면은 에코가 켜지겠죠. Auto hold parking, 전기 모드가 들어가면